안녕하세요. 아, 오늘은 좀 높은 산으로 상황버섯을 좀 찾아왔습니다. 아, 요건 일엽초입니다. 추워서 돌돌 말았죠. 그리고 잔나비, 걸상버섯, 유생들이 바글바글합니다. <laughs> 오늘은 좀 높은 곳으로 이 계곡을 따라서 계속 올라갈 겁니다. 어, 그래서 뭐 어, 상황버섯도 찾아보고 말굽버섯도 찾아보고 뭐 이것저것 구경 좀 해보려고 오늘 왔습니다. 어, 이 골짜기에 개 상황도 좀 있거든요. 어, 이것저것 하여튼 찾아보겠습니다. 아, 일엽초 이쁘죠? <laughs> 아, 형님이 오늘의 첫 말굽버섯을 보셨다 그럽니다. 아이, 귀여운 거 달려있네. 나무가 작으니까 말굽도 작네요. 나무가 커야 아, 말굽도 큰 게 달리는데. 아이, 귀여워라. <laughs> 아이, 귀엽다. 아, 나무는 단풍나무입니다. 단풍나무 말굽버섯 조그만 게 하나 달렸네요. 아, 두고 가겠습니다. 조금해요. 이따 내려가면서 어, 큰 말굽들을 많이 볼 겁니다. 분명히. 이게 자작나무 겨우살이입니다.
가다 보면
가지가 부러져 갖고 떨어져 있는 걸 지금 저희가 주웠는데 자작나무 겨우살이가 좀 귀하죠. 어우, 나이도 좀 먹었습니다. 두껍고 열매는 많이 떨어졌는데 아주 저 이런 행운이 있네요, 형님. 이거 가지가 부러져 있는 거. <laughs> 예, 그리고 이 자작나무 겨우살이가 드물어요.
그 비, 비, 비닐에도 담아야 되겠구나.
좋네. 네. 와, 이 눈이 지금 허벅지까지 빠집니다. 아이젠도 했고 스패치도 했고 다 했기 때문에 어, 미끄럽진 않은데 눈이 어이구 장난 아닙니다. 지금 눈 빠지는 게. 와, 겨울산 쉽지 않죠? 주머니에 핫팩 두 개 항상 들어 있어야 되고요. 겨울산은 준비를 많이 해야 됩니다. 차가요? 잠시만요. 아이고, 잔나비 걸상입니다. 어휴, 좋습니다. 이건 크고 아주 좋네요. 아이고, 이 숙주목 좀 보시, 보십시오. 숙주목이 커야 버섯도 큽니다. 이게 숙주목이 작은 건 작죠. 하, 오늘 이상하게 버섯 보기가 힘드네요. 천천히 다녀보겠습니다.
예, 말굽 아파트를 하나 봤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입니다. 말굽 아파트입니다. <laughs> 아유, 보니까 또 반갑네. 형님, 무릎 이상까지 막 빠지죠, 눈이. 어? 무릎 이상까지 빠지죠, 눈.
이게 좀 무릎을 좀 빠지지.
아, 저쪽에 막 허벅지까지도 빠지더라고요. 아, 형님 말굽 보세요. 이뻐요. 다섯 개.
세 시간 만에 발견한 거네. 아.
아, 이쁘다.
어.
여러분, 주목하십시오. 이게 주목나무입니다. 삼백 년 이상은 됐을 것 같습니다. 이거 엄청납니다. 엄청나. 야, 형님하고 저하고 이거 감싸도 못 감싸겠는데요. 야, 어마무시하다 진짜 이거. 여러분, 이게 만병초입니다. 만병초. 고산식물이죠. 아, 날씨가 추우니까 이렇게 잎들을 말았네요. 내렸습니다. 지금 여기가 영하 한 십구 도, 십팔 도 이 정도 됩니다. 어휴, 저쪽은 양지고 이쪽은 음지입니다. 만병초의 모습입니다. 뭐가 큰 게 있습니다. 뭐가 큰 게? 아, 말발굽 아닌데요. 잔나비 걸상이에요. 예, 잔나비네. 예, 크긴 크네. 밑에를 보겠습니다. 아, 좀 한쪽은 이상하고 그래도 괜찮네요. 어이구, 이쪽에도 엄청 큰 게 하나 달렸네. <laughs> 두 개 있네요. 두 개. 잔나비입니다. 예, 말발굽 아니고. 예. 아, 여러분 이거 보이시나 모르겠네요. 음, 확대를 해보겠습니다. 제가 삼 년 전에 여기 차가버섯이 있는 걸 보고 갔습니다. 제가 이 산을 삼 년 만에 왔거든요. 그랬더니 저렇게 다 후벼갖고 파갖고 가셨네. <laughs> 어느 분인지 저기 한 이 킬로그램 이상은 됐을 거예요. 어느 분인지 땡 잡으셨네요. <laughs> 후벼 파고 겉에만 좀 몇 개 있네요. 그 조그만 것들만 제대로 파갖고 가셨네요. 차가버섯 자리인데 삼 년 만에 왔더니 이렇게 됐습니다. <laughs> 어쩔 수 없죠 뭐. 아이고, 오늘 힘드네요. 길이 엄청 미끄럽고 아유 힘드네요. 말굽입니다. 깨끗하고 이쁜데 높죠? 두겠습니다. <laughs> 세 개가 있는데 여기도 있고, 네, 두겠습니다. 이쁘네. <laughs> 형님, 한 나무에 한 이십 개 달렸다고요? 이야, 말굽 아파트네 완전히. 와, 여기서도 보인다. 여러분들 보이시나요? 저 아래쪽에 이거 박달나무예요. 박달나무예요. 나무는 박달나무 말굽이네. 와, 크다. 여기서 봐도 커요. 야, 이거 대박이네. <laughs> 아, 저 위로, 와, 저 위로 엄청 달렸군. 근데 형님, 저 위에 거 못 따죠. <laughs> 너무 높아서. 야, 이거 박달나무예요. 나무는 좋네. 일단 따보겠습니다. 요 밑에 거 큰 거 세 개 따고요. 저거는 다 두고 갑니다. 너무 높아요. 큰데 <laughs> 딸 수가 없습니다. 아쉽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. 아, 박달나무에 말굽버섯 달린 거 오랜만에 봤습니다. 아주 좋네요. 밑에 게 또 제일 컸고 상태도 깨끗하고 아주 좋았, 좋습니다.